아유, 다 모여 있어.
좀 어색하죠? 우리 좀 웃으면서 합시다. 자, 우리는 다 우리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업무를 하는 대리인들이니까 그냥 국민을 중심에 두고 현재 우리가 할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각 부처 단위로 현재 현안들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좀 어색하고 그러긴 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진숙 얘기하니까 확 와닿네. 얼마나 어색했을지가.
그러니까 저렇게 되면 한 명 한 명이 보고를 하는 거예요?
대통령실에서 먼저 지시가 갔을 거예요. 니네 지금 현재 현안에 대해서 보고하라고 대통령이 지시하셨다. 그러니까 와가지고 이제 부랴부랴 저희는 지금 현재 뭐 이런 정책, 이런 정책, 이런 정책이 현안입니다.
네.
뭐 이런 거 얘기를 했을 텐데 저것들 힘들었을 거야.
네.
그 대통령이 물어보거든 이제 그러면.
그렇게 하는 국무회의가 익숙치 않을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그렇게 해본 적이 없죠. 앉아가지고 딱 있다가 그러면 박수 치고 이렇게 하고 가던 애들인데.
예. 아, 왜냐면 윤석열이가 주재하는데.
그렇지. 아니 그 박수 치고 하던 짓이 종이 접어가지고 이렇게 보고 그런 거 연습하던 애들 아니야. 근데 국무회의 때 가서 토론을 하자 그러니 이제 미쳐버리는 거지.
야, 이거 진짜 아니 진땀 흘렸을 것 같아.
아, 그러네.